이천십팔 년 시월 서효영 드림이라고 돼 있고, 현재 인터넷에 많은 탁구용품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탁구 국가대표 서효원 씨의 동생이자 탁구 인기 유튜버인 서효영 씨가 어, 탁구용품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제가 무엇을 주문했는지 한번 같이 보시면서 재밌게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제가 어떤 용품들을 주문했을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어, 프롬탁구라는 사이트이고요. 어, 주로 다수의 뭐 유명 브랜드인 butterfly나 티바 많은 탁구 용품들을 판매하고 있고, 탁구 용품점에 대한 뭐 닉네임 선정부터나 그 홈페이지 디자인, 그리고 유튜브를 직접 하시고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그 프롬탁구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는 색상, 로고 등이 이게 다른 탁구 사이트와는 약간 차별화돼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어, 그리고 직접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확실히 다른 사이트의 홈페이지들보다 깔끔하고 탁구에 좀 젊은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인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뭐 탁구 땡땡에서 뭐 러버를 샀다거나 탁구 유니폼들을 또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은근히 뭐 몇 개씩 조금씩 조금씩 사다 보니까 유니폼에 대한 욕심이 있더라고요. 다들 용품병이라고 뭐 가방 그런 게 라켓도 많으신 분이 엄청 많으시던데, 일단 인터넷으로 주문했을 때 다른 사이트와는 차별화된 게 이렇게 프롬탁구로부터 주문하신 용품이 도착했습니다. 스티커가 붙여져 있더라고요. 사소한 거지만 기분이 좋아지는 네, 그런 이런 서비스에 대한 차별화를 둔 것 같네요. 그러면 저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심조심히 뜯어야죠. 배를 가르고 옆을 그 다음에 이렇게, 오! 제가 이번에 세 가지를 주문했는데 이렇게 어우, 서효영 씨의 엽서 사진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뒤에 뭐, 뭐 내용도 적혀있는데 글씨만 진짜 쓰시고 이거를 만든, 만든 엽서 같아요. 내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안녕하세요, 서효영입니다. 제가 탁구를 시작한 지도 어, 이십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효영 핑퐁 유튜브를 통해 가시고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서효영 드림이라고 돼 있고 여기 사인도 적혀 있네요. 음, 어, 사진이 되게 서효영 씨 같으면서도 서효영 씨가 아닌 듯한 <laughs> 아무튼 너무 어, 유니폼도 되게 이쁘고 이게 코랄색 유니폼이네요. 그 다음에 제가 어떤 걸 주문했냐면 바로 미니 스코어보드 쓰리라는 미니 스코어보드 판입니다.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보고 쇼핑몰에서 보고 같이 주문을 했는데 어, 어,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작네. 오, 오, 오 점까지. 점수는 몇 점까지 돼 있지? 점수는 이십일 점까지 돼 있네요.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다른 리뷰로 따로 리뷰를 계획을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를 산 이유가 솔직히 이거를 평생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탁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고 싶었어요. 이 용품에 대한 리뷰는 세계 최초이지 않을까. butterfly 미니 스코어 보드판을 다루는 영상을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십 밀리미터짜리 butterfly 사이드 테이프입니다. 네.
보이시나요? 원래는 그 다른 사이드 테이프 주문하려고 했는데 십 밀리미터짜리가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솔드 아웃 돼서 제가 이걸로 주문, 그냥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주문했는데 이것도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진짜 필요해서 산 프리책투 butterfly의 수성 글루 제품인데 이것도 따로 제가 리뷰 영상을 찍을 계획에 있습니다. 어, 직접 이것도 도포하고 발라보면서 뭐 점성이 어떤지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그 느낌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게 그 회원가입하고 사은품으로 파이어비 스포츠 양말을 준다고 돼 있었는데 근데 여자 사이즈가 왔어요. 이게 <laughs> 랜덤으로 색상 뭐 랜덤 사이즈 랜덤으로 발송된다고 했는데 여자 사이즈로 왔네요. 한번 그냥 뜯어볼까요? 뭐 어떤지 사이즈가. 오, 어 근데 뭐 탁구 양말치고 디자인이 되게 이쁘네요. 이거는 뭐 무인양품이나 이런 데서 볼 법한 그런 디자인 배열인데 파이어비라는 브랜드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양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한국 업체에서 코마 삼십 수로 만든 양말인가봐요. 고품질의 제품 같네요. 네, 이상 프롬탁구에서 제가 직접 주문한 제품들을 봤는데 다음에는 예고를 미리 드리자면 프리책투 수성 글루에 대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 프롬탁구 택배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탁구였습니다.